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, 톱스타뉴스의 어제픽 코너는 하루 전 방송 중 화제성, 유익성, 재미, 의미 등을 따져 눈여겨볼만한 대목을 짚어보는 기사 콘텐츠입니다. 매일 오전 비정기적으로 업로드하는 연재합니다. 여는 호라살과로 편집자 주닫는 호라살과로 지난 이십칠일 케이비에스 조이 이십세기 히트송에서는 돌아와주면 안 되겠니? 컴백 희망 아이돌 히트송 구 편을 방송했다. 이번 방송에는 일 세대 걸그룹 베이비복스 멤버인 이희진과 김이지가 게스트로 함께한 가운데 많은 이들이 컴백을 원하고 있는 그 시절 아이돌 가수와 노래의 순위를 꼽으며 눈길을 끌었다. 구 위는 컴투미, 컴투미, 의 엠, 아이, 엘, 케이, 밀크, 팔 위는 샤인, 샤인, 의 슈가, 칠 위는 오징어 외계인의 이글 파이브다. 육 위로는 굿타임, 굿타임, 의 클레오, 오 위로는 걸, 걸, 의 에프, 포, 파이브를, 사 위로는 끝의 사쿠라를 선정했다. 삼 위에는 쾌지나 칭칭의 일 팀, 원타임, 이, 이 위에는 잘됐어의 쌉, 샵, 이 올랐다. 일 위 자리는 겟업의 베이비복스가 차지했다. 겟업, 겟업, 은 김영석 작곡가가 작곡했으며 베이비복스의 삼 집 타이틀곡이자 세련된 알앤비 펑키 스타일의 댄스곡이다. 베이비복스에게 가요 순위 프로그램 첫 일 위를 안긴 곡이기도 하다. K-팝 걸그룹 최초로 섹시 코드를 도입한 곡으로도 조명받았다. 섹시 콘셉트인 삼 집 앨범에는 섹시한 이미지를 가진 김이지를 비주얼 센터로 내세웠으며 심은진 또한 섹시한 아우라를 뿜어냈었다고 한다. 반면에 이희진을 비롯해 간미연과 윤은혜는 러블리한 이미지였기에 섹시 콘셉트를 소화하기 힘들었었다고 회고했다. 본방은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.